지금 라인 유저 수 240만 명 됐고 1위부터 10위까지 뭐 60만 명, 90만 명 찍히고 있는데 오늘 기준으로 여기 라인 형님들이 아, 마케팅 안 되니까 게임이나 더 내자 하고 그 다음 게임을 또 출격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게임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현 상황에서 질문이나 받아봅시다. 라인 디앱 유저가 100만 명이 넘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DApp들에서 하는 이벤트 하면 트위터 하면 하트, 뭐 참여자 수 너무 저조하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공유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저게 웹2 유저들이 라인 메신저에서 딱 클릭해서 넘어온 거라서 와, 카이아 개꿀이다 하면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라 저 사람들은 아직 웹3 유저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손가락, 새끼손가락이 지금 웹3화 된 거죠. 코로나 먹은 것처럼. 근데 트위터에서 하트랑 참여자 수 이거 누르는 거는 그냥 몇 년간 도시에서 살고 핀시아 살고 클레이튼에서 살던 사람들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트위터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진성 유저인 건데 진성 유저로 전환되는 과정 중에 있고 저기까지 전환이 되지 않더라도 사실 상관이 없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트위터에 있는 지표가 나오면은 좋겠지만은 안 나오더라도 실패인가는 아닙니다. 그러면은 그 제가 가끔 톡방에서도 공유 드렸는데 성공하고 있는 이 프로세스를 뭘로 진단하면 되냐면은 저기 라인에 있는 240만 명이 진짜 유저라는 가정하에 이제 저거를 자기 거래소로 데려가려고 침 흘리는 거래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바이낸스, 빗썸, 업비트, 뭐야 또 오케이, 또 그 바이빗, 뭐 게이트, 쿠코인 등등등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바이낸스는 지워야겠죠. 업비트도 지워야겠죠. 빗썸도 지워야겠죠. 왜냐면은 빗썸, 업비트는 해외 유저 못 받고 바이낸스는 지조가 높은 형님들이니까. 그러면 그 아래 오케이, 바이빗, 게이트, 비트겟, 쿠코인, 뭐 비트캅 이런 데에서 유저들을 데려가려고 뭘 할 거예요. 그쵸? OKX는 원래까지 라인 메신저에 붙였으니까 모종의 딜이 없을 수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OKX가 라인 게임 팀 중에 몇 팀을 올릴 텐데 올리면은 이제 그 게임 토큰을 받은 여기 새끼손가락까지 웹3 감염된 사람들이 거래소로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귀찮은 KYC 다 해서 뭐 그런 거 이름 다 돼가지고 그 다음에 본인이 받은 게임 토큰을 팔 거예요. 팔아가지고 그거를 가져가려면은 현금화 되는 것으로 해야 되는데 뭐 동남아 사람들 입장에서는 복잡할 수도 있고 이걸로 재투자를 할 수도 있고 거기까지 되면은 이제 거래소까지 onboarding이 되는 거죠. 그럼 또 거래소가 수치를 본 다음에 아, 얘네들을 100만 명 onboarding 시켰더니 여기 안에서 트레이딩까지 한 사람들이 30%네? 30만 명이네? 이건 그러면 저번 달까지 훨씬 나았으니까 아, 라인 애들 그냥 계속 데려오는 거를 지속해야겠다 하는 순간 OKX나 뭐 바이빗이나 이런 거래소들이 트윗에서 뭐 카이아랑 연관이 있다고 뜬 거래소들이 계속 계속 상장을 하겠죠. 그러면은 게임 토큰 팀 입장에서는 상장을 해야 돈을 버니까 카이아 라인으로 또 와가지고 형님 문 좀 열어주십시오 이거 할 거고, 그러면은 또 나중에 온 사람들은 카이아 매출 지원이 안 되니까 자기 돈 태워야 되는 거고, 이러면서 또 마중물이 일반 홀더한테 가고 이 flywheel이 돌아가긴 합니다. 그래서 트위터의 지표가 나오지 않더라도 뭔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긴 했다. 아니, 그건 잘 모른다 라고 <laughs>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트위터보다 유효한 마케팅은 틱톡이나 유튜브에서 뭐 공짜로 3,000원 벌어서 뭐 꽃게커리 먹는 방법 이런 것들을 그 한국 유튜버로 치면은 뭐 있잖아요, 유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그 10,000명, 2만 명 되는 학고들한테 광고를 줘가지고 태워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차라리 그 뭐 디스코드 가끔 보면은 뭐 욕 먹던데 케이브다오에서 마케팅 지원금 그냥 받아가지고 저 동남아 형들한테 바로 돈을 꽂아버리는 프로그램도 연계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 맥주날두 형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그리고 레어 현재 dApp 유저 수는 60만 명 <clears throat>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리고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게임 플랫폼 한다는 곳들 있죠. 왜냐면 그것도 할만한 시도였어요. 왜냐면은 스팀처럼 게임 퍼블리싱을 해주는 곳들이 돈을 되게 많이 벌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야 웹3 게임을 퍼블리싱 하자 하면서 돈 주면서 그런 팀들의 돈도 우리가 몰래 뿌려, 아니 몰래가 아니라 협의해서 뿌려가지고 유저들을 모으자 하는 플랫폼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유동성이 말라가지고 그게 기능을 못해요, 게임 퍼블리셔로서. 근데 라인 메신저는 하나의 지금 퍼블리싱 플랫폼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죠. 여기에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거는 톤이랑 그 다음에 위챗 미니게임, 이게 있을 것 같고. 또 궁금한 거 없으면 일단 이거 여기서 마칠까요?